뭐 하세요?
아니야, 나는 반. 집에서 내가 공룡이 제일 너무 집에 갈 시간 됐네. 언니도 있네?
어, 그러게. 언니들 저기 놀이터에서 놀고 있네.
아, 그냥 언니가 타고 있는데.
응.
좀 하고 싶은데.
와, 너 타고 싶어?
응.
어. 우리 그럼 내일 타러 갈까?
아, 좋아.
음. 그네. 아까 그네 타고 싶다 그래서.
그네 타러 가자.